Я сейчас не открою. Я не открою. Не знаю, с какой стороны есть Опа. Tu jest napisane Aleksandra Turek. <tarty> <OW group> <worries> <tarty> o Boże. Uspokój się. Co ty robisz? No na na chwila. Pokaż. Ucieleśnione emocje. Vivid aurum. Aleksandra Turek, Mavares. O oh, matko. To ty. Twoje O nie. O Jezus Maria! Proszę, książkę na swoim tle. Czy możemy to skomentować? Oh! 바다같은 너의 그 입술이 바다같은 너의 그 입술이 내겐 어떤 별보다 이쁘지 너에게로 이어지는 기분이 정의하지 않을 거야 우린 규정들을 멀리 하지 그래 보고 싶어 나는 너의 그대로를 너는 그런 내 마음 안에 있는데 넌 너무 예쁜 이미 다 알잖아 늑대들의 눈빛이 너를 향해 가잖아 넌 내게 어떤 화상도 줄수 있어 이제 내 옆에 와도 토막에 두껍게 이제 맞아 좋아 지랄같은 너의 너의 그 입술이 내겐 어떤 것보다 이쁘지. 너에게로 이어지는 이 분이. Can you be my lalala? -la -la -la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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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 -la -la -la? Yeah, yeah. 너가 내게 왔을 때난 말에 너무 귀여워. 너가 있었으면 해, 내 옆에 항상 말야 작은 이빨이 어목조목한 얘기를 만들어 입술의 결 따라 흐르네 yeah. 우리가 언제나 이렇게 좋을 수 있다면 뭐라도 다 하겠어 너의 입술이 내 볼에 도장을 남기면 난 멋있게 말하겠어 너는 내 여자고 우린 이제 구름 위로 가내일 아침까지 흘러 흘러가 눈을 너의 그 입술이 바다 같은 너의 그 입술이 내겐 어떤 별보다 이쁘지 너에게로 이어지는 기분이 Can you be my life? 오늘 밤이다가 도록예 먹으란고 yeah, 있어도 돼너 우리지 도록 y e h 너는 너무 예뻐 y yeah. e a 오늘은 나도 종일 옆에 있어줘 너를 만나고 내가 많이 변한 것 같은 내 말이 뭐냐면 우리가 나눈 모든 기억들이 너무나 귀하고 너가 소중하다는 말이야 우리가 누구보다 더 아름다운 사이가 되기를 원해 앞으로가 중요하다는 너의 말에 go get her.